윤석열 탄핵이 가결된 지 오늘로 구 일째이지만 내란 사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 잔당들의 준동에 경제, 외교, 안보 위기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책임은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있습니다. 국가적 위기 상황에 내란 사태를 신속하게 종결시켜야 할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시간을 끌며 내란 종결 절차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법에 따라 지체 없이 이루어져야 할 상설특검 후보 추천 의뢰를 여태 하지 않고 있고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 공포를 미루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또한 내란 공범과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을 반대한 것도 모자라 특검 거부권을 요구하고 국회목 삼 인의 헌법재판관 임명 절차를 노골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국민에 대한 모독입니다.